자, 스물한 번째 문제인데 비씨하고 씨디가 같다라고 설명돼 있어요. 그럼 비씨하고 씨디가 같다. 현재 우리가 보다시피 여기하고 현재 여기가 같아야 됩니다. 자, 현재 여기를 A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도 A야 해버리면 기본적인 모양은 사각형이지만 사실상 삼각형과 같죠. 그러면 양변의 길이가 같다. 예, 그에 따라서 여기 양쪽에 있는 각도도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두 대각선 에이비디에 대한 교점을 이라고 합시다. 교점을 이라고 하자. 어, 여기 있어요. 그 다음 설명되는 것은 현재 비이 대 이디의 길이가 이 대 일이야. 비이 대 이 대 이, 아, 이디, 비이 대 이디. 어디 있어요? 비 대 이디는 이 대 일이야. 그럼 현재 여기 길이가 이 대 일이구나. 오케이. 여기가 이 대 일이다. 이게 되는 거야. 아, 요런 뜻이 있구나. 그 다음에 설명된 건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가 얼마야? 사각형 에이비씨디. 이 넓이는 기본적으로 사분의 삼 루트 삼이에요. 그것에 관한 A제곱. 그리고 에이비씨 각도를 세타라고 해주세요. 에이비씨 어디 있어요? A하고 B하고 C 요 각도를 우리가 세타라고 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세타라고 하자. 그랬을 때 현재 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을 P분의 Q, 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을 P분의 Q. 자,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이 얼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방이 주는 설정을 따라가는데 가장 먼저 우선순위 따져야 될 것은 뭐냐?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게 이 대 일 나왔는데 이게 바로 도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 원이 있는데 뭐가 있어? 그러면 삼각형이 있죠. 어? 그럼 뭐예요? 물론 사인 법칙 떠오르는 건 맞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뭘까? 바로 원주각 성질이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거 잘 보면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각도를 알파라고 잡읍시다. 이렇게 알파. 여기가 알파야. 그러면 여기서 요게 공통변이니까, 요게 공통변이니까 이게 알파면 여기도 뭐가 된다? 알파가 되겠구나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요걸 공평, 공통변을 하면 요게시 알파면 요것도 알파. 그러면 선생님, 여기를 공통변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로? 그러면은 여기를 우리가 베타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가 베타면 여기도 베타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해주면 여기를 뭐라고 할 거야? 그럼 감마. 오케이. 그럼 여기도 뭐가 돼? 그러면 감마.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원주각 성질에서 감마, 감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 잡을 수도 있죠. 그러면 여기를 정리해주면 뭐가 될까? 여기를 우리가 알파 다시라고 하자. 그러면 현재 여기서 만들어진 여기도 알파 다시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 맞죠? 그래서 총 현재 보면 여기서 봤을 때 정리, 여기서 봤을 때 정리, 여기서 봤을 때 정리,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 정리도 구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냐면 상대방이 이게 뭐야? 이등변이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이 감마를 뭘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이 감마를 아, 이등변이니까 알파라고 볼 수도 있겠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감마가 알파면 여기도 뭐야? 알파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도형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됐을 때 아, 이게 뭐지 하니까 바로 각 이등분 성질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각 이등분 성질인데 그 쪼개진 변이 이 대 일이면 현재 요 길이와 요 길이 관계도 이 대 일이구나. 여기를 씨디라고 한다면 아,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C 대 D가 이 대 일이구나. 그러면 C라는 것은 이디와 같다라는 한 가지 정리를 이용할 수가 있다. 첫 번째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성질이었고요. 요거. 그래서 항상 원 안에 삼각형 뜨면 항상 각도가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뭐가 중요하다? 각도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줘 라고 했는데 두 번째, 사각형의 넓이가 한눈에 보이진 않아. 한눈에 안 보이지만 이렇게 쪼개주면 어때? 라고 설명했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 특히 여기가 세타입니까? 예. 그러면 여기의 각도는 뭐야? 바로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걸 알고 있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를 더해주세요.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이쪽에 해당한 넓이는 기본적으로 에이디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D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그 값이 얼마 나온다? 바로 사분의 삼 루트 삼 에이 제곱과 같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양쪽에 있는 일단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지워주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분의 일 지워주고 A 값도 변의 길이가 하나씩 지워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남는 건 뭐야? C 곱하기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여기는 D 곱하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면 파이만큼을 갖다가 세타만큼 빠지니까 여기 이, 사 보면 얘도 사인 세타구나 이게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이분의 삼 루트 삼 에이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게 사인, 어, 사인 세타를 묶어준다면 C 플러스 D 여기가 이분의 삼 루트 삼 에이와 같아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인 세타는 무엇입니까? 바로 C 플러스 D분의 이분의 삼 루트 삼 에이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있는 이를 살짝 내려준다면 이렇게 적어줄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는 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야. 그러니까 사인 제곱이란 이게 되겠죠.
이것은 사 곱하기 C 플러스 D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칠 에이 제곱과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물론 씨디는 앞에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걸 한 문제가 정리로 할 수 있죠. 그러면 하나 더 써준다면 C가 뭐야? 그럼 이디야. 그럼 이디? 이디 더하기 D는 삼 디. 삼 디의 제곱은 구 디 제곱. 그러면 사 곱하기 구 디 제곱분의 이십칠 에이의 제곱이다. 그러면 요거 지워지면서 사분의 삼 곱하기 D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사인 값은 구했으니까 이제 남은 건 세 번째 코사인 값 가져와. 그러면 코사인 값 봤는데 현재 보니까 뭐 있어요? 양변과 끼인각을 하면 맞은편 길이 구할 수 있죠. 오케이. 여기도 양변과 끼인각을 하면 맞은편 길이 구할 수 있잖아. 현재 우리가 에이씨는 몰라도 에이씨를 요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 두 가지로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로 에이씨의 제곱이 뭐야? 라고 한다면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에이씨의 제곱이란 오른쪽 삼각형 이용하면 에이제곱 더하기 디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디 곱하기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에이제곱 더하기 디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면 이사분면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니까 플러스 이에이디의 코사인 세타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에이제곱 더하기 씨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세타와 에이제곱 더하기 디제곱 플러스 이에이디 코사인 세타 같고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에이제곱, 에이제곱을 지워줄 수 있고요. 변수를 하나를 몰기 위해서 C가 이디니까 여기 넣어주면 사 디의 제곱, 이디니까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 에이디 이게 되겠죠. C 대신에 이디 넣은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가 사 에이디 곱하기 코사인 세타, 여기는 디제곱 플러스 이에이디 코사인 세타. 그래서 요것을 살짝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여기는 삼 디 제곱, 삼 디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에이디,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삼끼리 약분 하나 해주고 D도 하나 지워준다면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현재 이에이분의 D다. 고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 에이 제곱분의 D제곱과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최종적인 정리, 사인 제곱 곱하기 코사인 제곱이 얼마냐 라고 물어본다면 여기는 사분의 삼 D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것은 사분의 일의 에이제곱분의 비제곱이다. 그러면 디제곱, 디제곱, 에이제곱, 에이제곱 약분한다면 정답은 십육분의 삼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P 플러스 Q가 얼마인가 라고 질문한다면 정답은 십구. 이렇게 깔끔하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삼각형 도형 뜨면 우리는 항상 기본적으로 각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 현재 문제처럼 양변의 길이가 같다? 그 순간 이등변 삼각형, 양변의 길이만 같은 게 아니고 양 밑각도 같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공통유형 마지막 최종 이십이 번 설명 이어나갑니다.